대전 와서 그래도 최소한의 1승 1패가 목표였는데 목표 달성해서 우리 계획대로 지금 잘 흘러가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또 포스트 시즌의 사나이 최원태 선수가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해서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최원태 선수가 또 두 경기 연속으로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특별히 또 나눈 얘기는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따로 나눈 얘기는 없고, 예, 지금 하던 대로 잘 하고 있으니까 예, 그대로 계속 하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최원태 선수가 시즌 때보다 command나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지면서 계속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또 최원태 선수의 호투도 또 중요했지만 이제 젊은 타자들이 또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뭐 젊은 타자들도 있고 기존 선수들도 지금 뭐 계속 준 플레이오프보다 좋은 지금 분위기로 오고 있기 때문에 예, 하여튼 삼성다운 지금 야구를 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기세가 굉장히 좋잖아요. 작년 가을과 비교했을 때 좀 어떤 게 다르다고 보십니까?
작년에는 이제 처음 경험했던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확실히 이제 그런 경험을 토대로 예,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런 플레이를 지금 포스트 시즌에도 위축되지 않고 하는 것 같아서 우리 젊은 선수들이 그런 부분에서 지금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뒤에 또 베테랑 선수들이 또 그 뒷받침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최원태 선수 같은 경우에 한 90개 정도 공을 던졌는데 뭐 8회 투입은 혹시 좀 고민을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살짝 고민을 했는데 오늘 너무 이제 컨디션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어저께 저희가 좀 불펜 쪽에 소모가 좀 많아서 그런 거를 고민했는데, 그래도 또 좋을 때 좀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오늘 또 불펜 또 믿고, 예, 그리고 7회까지만 던지게 했습니다. 예.
불펜이 이제 또 막판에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는지.
뭐 이호성 선수는 뭐 완벽하게 3자분패로 잘 막았고, 예, 김재윤 선수도 좀 오늘 오랜만에 좀 투구를 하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command 쪽에 조금 이제 불안감이 있었는데, 오늘 게임 통해서 또 본인이 느낀 점도 있을 거고, 예, 다음 3차전 그때 되면 또 좋아지지 않을까. 또 우리 마무리 비차기 때문에 예, 그런 면을 경험도 많고 하기 때문에 예, 충분히 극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안방에서 이제 후라도 원태인 선수를 내게 됐습니다. 1승 1패에서 상대하시게 됐는데 확실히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지 궁금해요.
네. 항상 저희는 라팍에서 좋은 결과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우리가 소위의 목표인 1승 1패를 했기 때문에 예, 라팍에서 더 이 분위기를 끌고 간다면은 예, 뭐 3차전, 4차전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자욱 선수가 아직은 조금 타격 때문에 좀 처진 모습인데 혹시 타선 조정이 좀 있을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디아즈 선수는 확실히 살아난 모습이거든요.
네.
고민하시는지 궁금해요.
구자욱 선수 3번 타순에 고민한 적은 없고요. 예, 분명히 중요할 때 또 해줄 거고 믿고 있고 해줄 선수고, 예, 그래서 지금 뭐 흐름이 우리 타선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손댈 생각은 없습니다. 예.
강민호 선수가 9회 쐐기 홈런을 치면서 이제 확실하게 승부 잡았고 9회 추격당한 상황에서는 되게 주중 홈런이었거든요.
네.
그 리드 잘하고 있는데 좀 칭찬을.
오늘 이 포스트 시즌에 계속 이제 투수 리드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런 칭찬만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밥값한 것 같아요. 우리 말대로 항상 밥값 못하고 수비만 한다고 그랬는데 오늘 마지막에 쐐기로 우리가 좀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역시 베테랑다운 우리 추가점을 올릴 수 있어서 오늘 저녁에 많이 밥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강민호 선수 홈런 때 좀 이제 이기겠다 승리를 직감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제 상대 타선을 잘 막고 있었기 때문에 추가점이 좀 필요했는데 초반에 좀 추가점을 못 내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불안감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8회 강민호 투런 홈런으로 어느 정도의 승기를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대구에서 치러질 3차전 선발 투수 예고와 또 마지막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3차전 선발 투수는 후라도고요. 하여튼 대구 가서 우리가 목표했던 1승 1패를 하고 대구 갔기 때문에 대구에서 또 승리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